안녕하세요. 오늘 알려드릴 거는 정확하면서도 강한 임팩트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 좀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임팩트가 강하려면 또는 임팩트가 존재하려면 임팩 구간이라는 게 좀 존재해야 돼요. 그 임팩 구간에서 최대한 파워를 세게 줘야 되는데, 이 임팩 구간이 아니고 백스윙 top에서부터 피니시까지 뭔가 이 공을 때리는 느낌이 아니고 갖다 미는 느낌으로 스윙을 한단 말이에요. 그러면은 볼의 힘 전달력이 별로 없어요. 갖다 미는 느낌은 이런 식으로 top에서부터 힘을 주면서 확 갖다 미는데, 이렇게 치면은 정확하면서도 강한 임팩트를 만들 수 없습니다. 임팩트를 만들려면은 어떻게 연습해야 되느냐? 일단 임팩트 때만 힘을 줘야 돼요. 임팩트 때만. 예를 들어 지금 스윙 자체를 좀 과하게 보여드리면 백스윙 갔다가 힘을 풀고 여기서만 힘을 주는 거예요. 여기서만. 임팩 순간에만. 빨리 하는 느낌보다는 이렇게 임팩 순간에만 힘을 탁 주는 겁니다. 이렇게 던져줘야 스피드가 좀 더 나오면서 정확하게 임팩트가 되는데, 근데 이 채로는 살짝 잘 안 보여요. 스윙의 느낌이 좀 보이실 수 있어도 지금 눈에는 잘 안 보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스틱 같은 걸로 보여드리면 임팩 순간 때만 힘을 딱 줬을 때 이 샤프트가 역으로 이렇게 한번 휘청해요. 근데 여기서는 사실 스피드를 여기서만 주면서 순간적으로 멈춰야 얘가 땡 하고 흔들리거든요. 그래서 임팩 순간 때 순간적으로 탁 브레이크를 주는 느낌을 주셔야 됩니다. 근데 보통 멈추라고 하라 그러면 대부분 사람들은 일찌감치 브레이크를 걸면서 이런 식으로 멈춰요. 그러면은 이 샤프트가 휘질 않죠. 아무리 세게 하면서 미리 감속을 하면서 스윙을 하면 얘가 휘질 않아요. 그래서 미리 감속을 하는 게 아니고 공이 맞는 순간에만 순간적으로 정지를 해줘야 이 샤프트가 휘면서 탄성으로 강한 임팩트가 만들어지는 건데, 또 이런 식으로 해야 강한 임팩트가 만들어지면서도 밸런스가 잡히기 때문에 훨씬 더 정확한 임팩트를 만들 수 있어요. 그래서 밸런스는 뭐냐면 스윙을 하실 때 힘을 여기서만 딱 주고 그 다음에는 힘이 빠지면서 피니쉬가 넘어가기 때문에 밸런스가 좋아진다고 얘기하는 겁니다. 그래서 지금 임팩 순간 때 순간적으로 멈추면서 강한 임팩트를 느끼고 공을 칠 때도 살짝 그 느낌을 살리는 거예요. 공을 칠 때도 아까 스틱 가지고 한 느낌처럼 임팩 순간에만 탁 브레이크를 거는 거야. 스피드를 주면서 미리 브레이크를 걸기 시작하면서 멈추는 게 아니고 여기서만 브레이크를 거는 거죠. 여기서만. 임팩 때만.
이런 식으로 그렇게 헤드를 탕 튕겨주고 탄성으로 끊어주면서 공을 치셔야 훨씬 강하면서도 정교하게 공을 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제 스윙을 보면은 되게 부드럽고 천천히 치는 것 같은데 파워가 좀 있잖아요. 그래서 그 요령이 임팩 순간 때 완전 땅 정지하듯이 이렇게 때려야 돼요. 왜냐면은 우리는 골프채를 이 클럽 헤드로 때리는 거지 몸에서 가장 먼 클럽 헤드로 때려야 되는데, 보통 사람들은 이 클럽을 이용 못하면 내 손과 팔이 제일 빠르게 움직여요. 그러면은 클럽의 속도는 안 붙습니다. 검도도 마찬가지로 이 손목 스냅을 주면서 그냥 이렇게 때리는 게 아니고 땅 때린단 말이에요. 이런 식으로 손목 스냅 이렇게 여기서 탁 이 때리는 손목 스냅이 있어요. 이것도 때리자마자 정지를 하는 거예요. 스냅으로. 이거는 근데 위아래가 아니고 옆으로 스냅을 좀 주는 겁니다. 그래서 임팩 때만 멈추는 손목 스냅, 그래야 가장 먼 클럽 헤드가 정확하면서도 강하게 임팩트가 만들어지는 겁니다. 자, 다시 한 번 더. 그래서 임팩트 때 멈추려고 해도 이 가속도가 있기 때문에 알아서 여기까지 튕겨 나가요. 근데 세게 치시면서 한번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세게 치시면서 여기서도 멈추는 게 굉장히 어려울 거예요. 내가 임팩트 순간적으로 멈춰야지 라고 생각을 해도 여기까지 갈 거예요. 여기까지. 그래서 공을 칠 때 공에서 탕 멈추고 공에서 탕 멈추는 느낌 줘야 이쯤에서 또는 이쯤에서 끊어집니다. 그래서 공의 힘 전달이 굉장히 잘 되면서 뿌려진 다음에는 힘이 빠지다 보니까 밸런스도 잡히고 정확한 임팩트를 만들 수 있어요. 이런 식으로 모든 클럽이든 동일하게 치면 됩니다. 오늘 이렇게 정확하면서도 강한 임팩트를 만들려면 임팩 구간을 만들어라. 그래서 임팩 구간을 만들려면 위에서부터 힘을 주는 게 아니고 공이 맞기 직전에 순간적으로 스피드를 주면서 멈추는 이 스냅을 많이 연습을 하셔야 돼요. 그래서 연습할 때 피니시 끝까지 스윙을 top에서부터 피니시까지 끝까지 연습하는 연습하지 마시고, 백스윙은 적당히나 조금 크게 거의 끝까지 또는 살짝 덜 든 상태에서 임팩까지만 공을 가격하는 연습 많이 해보세요. 그러면 여러분의 임팩트가 생길 거예요.